자, 마그네슘과 당뇨병이라고 하는 이런 제목으로 혈당 조절은 어떻게 해서 되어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당뇨의 원인은 무엇인지, 마그네슘하고 당뇨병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네, 그리고 당뇨에 좋은 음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자라고 하는 곳에는 이 알파 세포하고 베타 세포 이렇게 두 가지 형태의 세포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 파란 색깔로 되어져 있는 게 베타 세포이고, 이 약간 붉은색 이게 이제 알파 세포. 그래서 췌장에는 알파 세포와 베타 세포 이렇게 두 가지 형태의 세포가 포함되어져 있다. 그래서 베타 세포에서는 인슐린을 분비를 하고 알파 세포에서는 글루카곤이라는 것을 분비를 해서 식사를 하게 되면 포도당을 떨어뜨리고, 식사가 끝나고 나서 몸속에 포도당이 소모가 되어지고 저혈당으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알파 세포에서는 긴 시간 동안 글루카곤을 분비를 시켜서 몸에 저장되어져 있는 포도당을 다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로 길항작용을 하면서 자율신경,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에 의해서 조절이 되어지고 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알파세포에서 글루카곤이 분비되어지는 것 때문에 당 대사가 또 잘못되어져서 당뇨가 올 수 있는 그런 과정이 있죠. 자, 그래서 우선 당뇨병 원인들, 글루카곤이 많이 분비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 글루카곤, 인슐린에 반대되어지는 호르몬인데요. 이것이 너무 많이 나와도 내 몸에 있는 포도당을 자꾸 만들어서 써야 되는 예, 글리코겐이라고 하는 네, 당분으로 저장이 되어져 있는데 그걸 갖다 쓰게 되어지게 되는 것이고, 글루카곤이 너무 많이 나오면 포도당을 자꾸 만들어내서 써야 되기 때문에 혈중 당 농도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글루카곤이 분비되어지는 시간은 하루 중에서 약 열여덟 시간 동안 계속 분비되어진다고 보면 되는데, 이 긴 시간 동안 글루카곤이 과하게 분비되어져 있으면 결국 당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고 혈당 농도가 올라가는 것이고 혈액순환이 장애를 받게 되는 거고요. 또 소변으로 포도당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몸에 있는 것을 자꾸 빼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살 빠지는 당뇨, 마른 당뇨의 경우에는 글루카곤 과다 분비, 글루카곤이 조절이 제대로 되어지지 않고 있다라고 의심해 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가 이제 인슐린 저항성. 이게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어지면 질수록 이런 인슐린 저항이 더 심하게 일어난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자꾸 나오도록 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간헐적 단식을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인슐린 결손, 인슐린이 적게 나온다, 인슐린 분비량이 적다, 이런 것들 때문에도 당뇨병의 원인이 되고, 만성염증. 만성염증이 뭔가요? 아, 눈에 보이는 것만 이 염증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혈중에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염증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 그 염증의 종류가 어떤 것이냐 하면 우리 몸에서 분비하는 단백질 호르몬류, 이것들과 내 몸에 있는 면역세포들과의 싸움에 의해서도 염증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몸속에서 단백질성 호르몬이 과하게 분비되어지면 또 염증이 일어나는 거죠. 그게 인슐린도 그런 종류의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하루 종일 계속 분비가 되어져 버리면 그런 염증이 많아지게 되고 만성염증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또 만성염증은 장누수에 의해서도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이 특히 단백질이 소화가 되어지지 않으면 큰 분자 펩타이드가 장누수에 의해서 혈관으로 들어오게 되면 그 물질을 우리 몸에서는 제거를 해서 없애야 되기 때문에 면역세포와 또 싸우게 되는 거죠. 그것 때문에 염증이 또 일어나고 있다. 장이 나쁘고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결국은 이런 염증을 계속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지의 과잉 섭취, 이게 이제 지방을 많이 먹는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이 지방을 많이 먹는다라는 거하고 우리 몸속에 이 당뇨하고 어떤 관계를 가지느냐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고기를 많이 드시고 또는 삼겹살을 먹고 나서 바로 피를 뽑아 가지고 네, 센트리퓨지에 돌려 가지고 혈청을 색깔을 이렇게 보면은요, 기름이 떠 있는 게 보입니다. 혈중에 이상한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다. 지방이 많이 들어있다. 혈중의 지방 농도가 올라가도 혈액 중에 물질의 양이 많아지고 물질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결국 나의 혈액순환은 장애를 입게 되어진다. 혈압도 올라가게 된다. 네, 그래서 기름이 많이 존재하게 되면 결국은 내 몸속에 돌아다니는 물질의 양이 많기 때문에 대사가 제, 제대로 되어지지 않는다. 그 다음에 정제되어진 당질을 과잉으로 섭취를 한다라는 것. 정제되어진 당질 대부분 뭐 설탕류죠. 그리고 밀가루 음식도 심각한 당뇨를 예, 유발하는 심각한 물질 중에 한 개. 당뇨이신 분은 탄수화물을 줄여야 된다. 그 방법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 스트레스하고 수면 부족인데요. 예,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글루카곤이 분비되어집니다. 그래서 혈당이 자꾸 올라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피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그 다음에 수면이 부족하면 당 조절이 되겠습니까? 잠을 잘 자야 된다. 잠 잘 자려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소화가 잘 되어야 된다. 그 다음에 산화 스트레스인데요. 산화 스트레스가 뭐냐면 몸속에 활성산소가 과다하게 분비되어져 나온다. 내 몸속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져 버린다. 우리 몸에서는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비타민C, 글루타치온 이런 거 열심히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마그네슘하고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이 이야기를 이제 여러분들하고 한번 논의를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마그네슘은 알칼리 토금속입니다. 이 마그네슘을 알칼리 형태로 만들어 주죠. 마그네슘은 이 제일 바깥쪽에 전자가 두 개가 돌고 있기 때문에 이 전자를 잘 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은 플러스 이가의 금속이다, 이렇게 주로 표현이 되어져 있고요. 우리 몸속에 많은 부분에서 이 마그네슘이 쓰여지고 있는데, 쓰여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마그네슘이 플러스 이가의 이온으로 잘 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몸속에 있는 단백질, 단백질은 어떻게 만들어져 있냐면 왜 카르복실기가 들어있는데 카르복실기가 마이너스 일가로 해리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이 플러스 이가이기 때문에 마그네슘하고 단백질의 카르복실기하고 결합을 굉장히 잘합니다. 이런 결합 때문에 마그네슘은 그런 단백질들이 무엇인가 반응을 할 때 이용이 되어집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런 걸로 인해서 단백질이 작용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래서 우리는 마그네슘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다. 건강한 사람과 비교해 이형 당뇨병 환자는 일관되게 마그네슘 레벨, 레벨이 낮다. 마그네슘 농도가 낮다라는 거죠. 마그네슘과 당뇨병과의 관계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져 있고, 마그네슘을 복용한 사람들은 대조군보다 공복 혈당이 낮고 인슐린 저항성이 낮았습니다. 마그네슘은 세포의 기능에 있어서 on, off 스위치로 작용하며 인슐린 수용체의 적절한 기능에 필요한 효소인 티로신 키나제를 활성화시키는 데 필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마그네슘 섭취량이 부적절하면 마그네슘 수치 감소, 인슐린 및 포도당 수치 증가, 마그네슘 배출량 과다 등의 악순환이 발생하고, 다시 말해서 마그네슘이 신체 내에 적을수록 유지할 능력이 없어진다. 그래서 혈당도 문제가 일어난다. 마그네슘은 다음 사항에 필수적인 것이다. 근육 및 신경을 활성화하는 데 쓰인다. 그 다음에 아데노신 triphosphate 에이티피를 활성화에 의한 체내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쓰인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의 소화에도 쓰인다. 알엔에이하고 디엔에이 합성물의 한 요소로서 기능을 한다. 세로토닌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전구체를 만드는 데도 쓰인다. 열심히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솔직히 대충 먹었는데 이제 더 열심히 먹겠습니다. 마그네슘 수치가 낮아지는 요인들 다섯 가지. 지나친 소다수를 먹는다. 소다수에 들어있는 탄산이 마그네슘하고 결합을 잘 하죠. 그런 것들 때문에 그렇고, 이뇨작용 촉진 때문에 마그네슘이 또 빠지기도 하죠. 폐경기일 때도 마그네슘 농도가 떨어진다. 노령화가 되어져도 떨어진다. 이뇨제를 먹어도 떨어진다. 특정 항생제류를 먹어도 떨어진다. 그 다음에 인슐린을 포함하는 일부의 약물들도 마그네슘을 쫓아낸다. 당뇨병을 낮추기 위해서 특히 이 마그네슘을 먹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그네슘은 인슐린 저항성에 유익한 영향을 줍니다. 인슐린이 작동하고 포도당을 없애버리기 위해서도 이 마그네슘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결국은 이 티로신 키나제라고 하는 이게 뭐냐면은 단백질이죠. 이 단백질하고 이 마그네슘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얘가 활성화되어지는데 마그네슘이 작동을 하게 되어진다라는 것 때문에 마그네슘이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글루카곤 과잉을 억제를 하는 것이 마그네슘입니다. 글루카곤이 나오면 혈당이 떨어지게 되고요. 베타 세포에서는 인슐린이 분비되어지고 인슐린이 나오면 혈당이 또 올라가 버린다. 과하게 분비가 되어지면 결국은 문제가 일어난다. 그래서 글루카곤을 과잉으로 분비되는 것을 억제를 시켜주는 것이 마그네슘이기 때문에 글루카곤이 분비가 덜 되어지면 네, 혈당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결국은 내 혈당 조절하기가 편해진다. 이 논문에서는 이런 연구들을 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팔만 오천육십여 명의 여성을 십팔 년간 추적 조사하고 사만 이천팔백칠십이 명의 남성을 십이 년간 추적 조사를 해서 마그네슘 섭취량을 평가를 하고 그것과 당뇨병과의 관계를 평가를 했는데요. 여성의 경우 사천팔십오 명, 남성의 경우에는 천삼백삼십삼 건이 당뇨가 발생했다. 발생되어진 이 당뇨 환자들이 마그네슘을 얼마나 섭취를 하고 있는지를 다시 분류를 했는데, 이 그래프를 보시면 관계성인데요. 마그네슘을 많이 섭취한 그룹이 이쪽이고요. 이게 많이 섭취한 그룹은 이 당뇨병 발병률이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적게 섭취한 그룹은 네, 이렇게 발병이 올라간다. 관계성이 높다라는 거죠. 마그네슘 섭취량이 많을수록 당뇨병이 걸릴 확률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먹는 방법들 다양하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섭취하는 양은 하루에 보통 삼백오십에서 오백 밀리그램 정도를 먹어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마그네슘을 섭취를 해주기 위해서는 녹황색 채소를 열심히 드시고 견과류를 열심히 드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혈당 농도에 대해서 걱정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오늘은 저의 유튜브 댓글에 댓글을 올려주신 분이 있는데요. 삼 일 만에 사백팔십이 나오던 혈당이 이백 대로 떨어졌다라고 하는 글이 올라와 있어서 그런 이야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 유튜브 댓글에 올라와 있는 글을 캡처를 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요. 공복 혈당이 사백팔십삼에서 사백삼십 사이였는데 이백삼까지 떨어졌고요. 이 글들 한 줄 한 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먹었을까요?
저는 오십 대 중반이고 당뇨가 십 년 됐습니다. 저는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하며 지내왔지만 혈당이 굉장히 높은 상태로 지냈었습니다. 그러던 중 며칠 전에 우연히 닥터한스 선생님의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오유키소에 대한 영양 영상을 보면서 공부를 하게 됐고 먹고 있던 비타민씨를 대량으로 늘려봤습니다.
당뇨가 오래되면서 손발에 쥐가 나고 특히 손바닥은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처럼 간지러워서 새벽에 자다가 깨서 긁어도 해소가 안 되고 괴로웠는데 신기하게도 삼 일 만에 그 증상이 없어졌습니다. 사 년 전 당화혈색소 구 퍼센트대가 나왔었고 공복혈당이 사백삼십에서 사백팔십삼이었는데 이백삼까지 떨어졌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라고 예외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비타민C 먹으면 누구나 먹은 것만큼은 덕을 본다. 왜 이런 효과가 나왔을까요? 비타민C의 기능은 뭐 제가 누누이 많은 설명을 했는데요. 제가 올려놓은 영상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비타민C 기능 효과에 대해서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비타민C는 일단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위산의 원료가 됩니다. 위산의 원료가 되도록 하는 데 있어서는 위산의 산성물질, 산이라고 하는 것이 비타민C로부터 공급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내가 섭취를 하는 음식물 중에 들어있는 소금이 염산을 만드는 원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도 비타민C를 갑자기 늘리는 것 때문에 소화가 훨씬 더 잘 되어졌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고요. 비타민C는 또 산소가 공급이 잘 되어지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산소 부족하면은 피로물질이 몸에 쌓이는데 에너지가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이 소모가 되어져야 에너지가 만들어지는데 당이 소모가 안 되니 에너지가 안 만들어지고 그러다 보니 피곤하다. 그런데 산소가 잘 들어가니까 포도당 소모가 일어난다. 포도당 소모가 일어난 것 때문에 사백에서 이백으로 내려가 버린 거죠. 포도당이 소모가 되어지려면 인슐린도 필요하지만은 산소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전자가 필요합니다. 비타민C 속에서는 이 전자가 있고요. 전자를 공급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비타민C 때문에 산소 공급이 잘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소와 포도당이 이 미토콘드리아 속에서 이산화탄소로 전환이 잘 되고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몸이 따뜻해지고 포도당 소모가 일어나고 있다. 그렇게 되니 비타민C를 먹게 되면 적혈구가 뭉쳐 있는 것들이 이렇게 분산되어진다. 적혈구가 한 개씩 잘 떨어진다. 이게 비타민C가 나타내는 항산화 효과가 주는 효과입니다. 그래서 이 적혈구가 산소 운반을 훨씬 더 잘하고요. 그래서 피로가 풀린다. 여러분들이 시골에 가서 잠을 자거나 바닷가에 가서 잠을 자면 빨리 잠을 깨고 피로가 빨리 풀리는 것을 아마 많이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산소가 들어가니까 몸속에 젖산이 빨리빨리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비타민C는 체온을 높여주는 그런 효과도 있다. 그래서 비타민C 과연 어떤 효과가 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소화를 촉진시켜준다. 소화를 잘 되도록 해준다. 위산의 원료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비타민C는 섭취를 한다고 해서 전부 몸으로 흡수되는 게 아니고요. 장에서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장에 있는 유산균들이 비타민C를 먹이로 사용해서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유산균 증식이 잘 되고요. 비타민C는 약산성이기 때문에 또 유용한 유산균들만 장 속에서 존재하게 된다. 그래서 제가 비타민C와 유산균을 같이 먹어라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비오유키소란 비타민C를 말을 하고 오메가삼 유산균입니다. 그 다음에 키토산입니다.
게 껍질을 먹는다고 해서 키토산을 먹는 게 아니고요. 키토산이라고 만들어져 있는 건강기능식품형 키토산을 먹어야 효과가 제대로 나옵니다. 소의 소는 소금을 말을 하는데요. 소금도 고열 용융 소금을 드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You.